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린이 신발 좀 사러 왔습니다.
네.
신발이 어, 꼬질꼬질하죠. 이것도 언니한테 물려받은 옷 그 신발인데,
아니야, 지호 오빠 거야.
아, 오빠 거야?
어, 지호 오빠 거.
오빠한테 오빠한테 아무튼 물려받은 신, 신발인데 아린 신발 지금 예, 예전에 한 일 년 전에 우리가 샀었잖아.
일 년도 더 됐다, 진짜.
지금 발이 커, 커져가지고 다 신발이 작아져서 오늘 큰맘 먹고 아린이 명품 신발 좀 사주러 왔습니다.
맞아요. 명품?
어, 아이 뭐 나이키 명품이지.
명품?
일로 올라오세요. 어디 갑니까?
아, 여기 흰 선으로 건널 거예요.
어.
위험해요.
그리고 <laughs> 얘가 유모차 정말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
음, 이제 <laughs> 유모차가 조금 작은 느낌이다.
아, 근데 가끔씩은 좀 유모차 타주는 게 편해.
편하지. 지금 오늘도 봐라, 얼마나 편하노.
어, 어 그냥 가만히 타주고 가만히만 있어도 편하다. 어? 일단 지금 어디로 먼저 갈 건가요?
플리즈. 나이키를 먼저 가볼까요?
나이키를 먼저 가야죠.
네. 나도 잠바 사고 싶다.
한 개 사. 바람막이 한 개 사. 오늘 아린이 청청 패션으로, 그 복고 패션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맞아요. 아린이 오늘 라팔, 라팔 바지에 청자켓. 어때요?
어, 멋있다. 머리도 지금 빠글빠글 해가지고
머리랑 어울려. 난 마음에 들어요.
완전히 뭐 칠십 년대 애기 같다. 아주 편안하게 앉아서 쇼핑을 즐기고 있구만. 마음에 드는 상품 있으면 얘기해. 아린이가 낮잠 잘 시간이거든요, 원래라면.
맞다. 우와!
그래서 조금 지금 얌전합니다.
우와, 아린아!
아하, 저기 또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게 있구만. 아, 원래 오면 또 이런 게 또 애한테는 또 그 재미가 아니겠나 싶은데.
아린아! 칙칙폭폭이다, 칙칙폭폭! 이거 근데 표를 어디서 끊었지? 여기서 바로 끊었었나?
요 근처에서 끊었던 것 같은데.
칙칙폭폭 한번 타고 갈까?
한번 타야지. 또 지나갔으면 타야지. 그냥 갈 수 없지.
아, 매표소 여기 바로 있네.
치즈버거 탈 사람은 아빠한테 뭐 해줘야 돼?
아빠,
그, 자, 뭐, 뭐야. <laughs> 치즈버거 몇 번 탈 거야?
아빠, 저리,
한 번? 와, 근데 뽀뽀는 두 번 해야 돼. 아,
카드를 삽입한 다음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재밌겠다, 그치? 우리 아린 차례는 언제예요?
네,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린이도 태워주세요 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린이도 태워주세요.
뭐야,
보라.
뭐야, 짜도, 뭐야,
어.
어, 아, 줄 설까?
짜,
어, 가자.
뭐야.
소라 개안나? 들어가지나?
그때, 그때보다 좀 수월하다.
출발합니다.
안녕.
아린아 어때? 초록색도 재밌지?
아니야, 내가 이거지.
우와, 오, 흔들 흔들 흔들. 칙칙폭폭.
꼬다는 좋아요?
엄마는 보라색 좋아하지. 근데 아린이랑 같이 타니까 초록색도 너무 좋아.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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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이거 아린이가 작년에는 실패했잖아. 타다가 우리가 세워달라 했잖아. 아니 울어가지고. 멈출 수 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안 한다 이거. 아린이 저거 탈 수 있겠어?
어.
오. 아리 안 무섭겠어?
어.
엄마랑 같이 타면 탈 수 있겠어?
어.
알았어.
아린이 안 무서워? 이젠 안 무서워?
김아린 잘 가라.
가면 돼요. 네, 거기 앉아서 안전벨트 하겠습니다.
엄마, 빠따봐.
어, 손 꼭 잡으라고.
어. 아, 이거 뭐야?
아린아 이제 출발한다, 출발.
몇 살이야?
아린아 출발.
난 다섯 살인데.
아린아 무서워 또?
어.
안 무서워?
엄마, 그게 뭐야?
와, 저희는 또 아린이는 회전목마는 또 무서워하지. 아린아 안녕.
엄마, 두더워.
마차 무서워? 어. 마차는 하나도 안 무서워. 아린이가 말 무섭다 해서 마차 탔는데? 가만히 앉아 있는 거잖아.
아리, 아리,
자기 그거 해봐요 빨리.
너나 좋아 싫어! 좋아 싫어!
너 나 좋아 싫어.
아리 아빠 좋아 싫어.
너 나 좋아 싫어 해야지.
귀여워.
아 뭐라.
뚜다.
도착.
아 지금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여기 지금 오신 사람들도 갑자기 지금 다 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왜?
평화로워 보이는데? 우리
뭐가 평화로도 지금 다 뛰어다니고 정신이 없구만 지금 사람들이.
우리만 우산이 없는 것 같은데.
괜찮다. 어차피 저 앞에까지만 가면 된다.
됐다.
가자. 카메라 지켜야 돼. 신발 고르고 싶어?
아니 내려서 신발 골라볼래?
엄마 이거 달래.
이거?
아, 이거 보는 안목이 이래가지고 되겠나니.
이거 산다고?
이걸 산다네요, 갑자기.
그걸 어,
아니, 아니, 신발 벗지마, 벗지마, 아리나.
이걸 어, 어디, 어디다 신게? 십육, 십칠 이렇게 신어야 되나 보다.
그거 별로야.
응, 그건 좀 이상해.
아리, 절로 가보자. 저기에 아린이 신발 같은 거 많대. 일로 와봐.
응, 이건 좀 아니나 좀 아니다 이거는. 어때? 신어볼래?
그리고
별로야?
별로라고?
아리가 골라봐 그러면.
아니, 이거 너무 비싼데, 아리나?
얼만데?
칠만 원.
어? 어, 왜 이리 비싸노?
아니, 그렇다고 애 신발을 칠만 원짜리 신기기 좀 그렇지 않나?
아니 그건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비싸서 안 돼.
이거 알아?
아, 그거 좋네.
어, 그거 좋네. 삼만 구천 원.
아니 내가 한번 신어볼까?
아니, 그거 하고 싶어? 고마워. 여러분들, 제가 뭐, 그게 아니고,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구독자분들한테 이게 칠만 원짜리고 십만 원짜리고 사주려면 사줄 수 있는데 금방금방 바뀌기 때문에 신발 사이즈가.
이거 너무 이쁘다 근데.
엄마, 엄마.
아니, 그거 마음에 드나?
아미나 어때 신발? 거울 보고 올래?
이거?
그 신발 마음에 들어?
그거 해, 그거 해.
나 이거 살까? 아리랑 똑같은 거?
어, 맞네. 어, 괜찮다.
어, 근데 딱 내 사이즈는 없어.
사이즈 뭔데, 자기? 오십 아이가? 아, 사십오.
사십.
아, 사십? 근데 구독자들 이백팔십오로 알던데.
응, 그... 아, 자꾸 자기가 내 말을 그렇게 그렇지.
아린이랑 소라랑 똑같은 거 샀어요. 어, 옳지. 그렇게 해가지고 뒤로 해봐. 뒤로 딱 누워봐. 옳지. 그렇게 해서 코 내내 하고 있어. 아빠가 나중에 깨워줄게. 아이스크림 집 오면 깨워줄게. 코 냈네. 얘 지금 잠이 엄청나게 오나봐요. 텐션이 다 죽었어요. 어? 뭐야? 어이, 뭐야? 뽀뽀해라고? 알았어. 일로 와봐, 걸어와봐, 모델처럼. 몇 수?
이십구만 구천 원.
어, 어, 싸네? 해라.
나 이렇게 후달리는 표정 짓는데.
아, 해라, 해라, 해라. 뭐, 뭘 후달리는 표정을 해, 내가.
이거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이거.
해, 해.
해라고?
그래. 항상 사두고 보면 검은색을 제일 많이 입게 돼.
맞지?
어. 아니, 이게, 이게 얼만데, 이 옷이?
검은색이 제일 낫다, 맞지? 이십구만 구천 원.
아, 아, 십구만 구천 원이 아니고 이십구만 구천 원이었나?
응.
<laughs> 맞다.
그래서 흔쾌히 살아있던 뭐.
이십구만 원이든 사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그냥 사라고 사고 싶으면.
아, 됐다. 돈 없다, 이거니.
지금 낮잠을 안 자가지고 완전 쿨, 쿨 자네요, 우리.
이거 좀 풀자 그냥.
됐어, 됐어, 됐어. 풀면 안 돼. 너무 흔들려. 왔다 갔다 할 때.
근데 이것 때문에 너무 불편해 보이는 건데?
응, 됐어, 됐어.
아, 다리야. 가자.
보자. 아리도 신발 보여줘. 어떻게 됐어? 엄마랑 똑같은 거.
보여줘봐. 엄마랑 똑같은지 보여줘봐. 엄마랑 똑같은지 보여줘봐.
우와, 엄마랑 똑같다.
엄마, 아, 나도.
아, 근데 진짜 귀엽네.
엄마 되었어. 어, 이거 있다.
그게 마음에 들어?
어.
어, 근데 너무 잘못 산 것 같아. 너무 커.
여기?
응.
어떤 뭔데?
아, 왜 반대로 신고 그래? 이 발을 이 안에 넣어야지.
어디로 발을 넣노?
아니, 이 위에 발을 넣는 거라니까? 줘 봐봐. 이렇게. 이렇게 신는 거야. 이렇게 샌들.
아, 엄마 아는 애가.
아, 맞다. 이 정도. 이, 내년 여름에 신길 수 있나?
<laughs> 야, 발가락도 안 나온다. 발가락도 안 나와. 아빠만 오늘 신발이 없어. 아빠 신발은 어딨어?
이거 봐봐. 너무 귀엽다.
아, 또.
아린이랑 엄마 것만 있어?
어, 아니는 안 먹어요.
아빠 거는?
아, 또.
아빠 거는 왜 없어?
아빠가 이거 있어.
뭐?
아빠가
어, 이쁘네?
이거. 응? 아빠가 있네.
이게 아빠 거야?
어.
아, 고마워.
응.
그래, 너무 고맙다.
또.
아빠는 신발 필요 없어, 사실.
싫어. 어.
여기 보고 빠이빠이 좀 해주세요.
아빠이.
아빠 보고 여기요. 여기 보고 해주세요. 빠이빠이요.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아린아.
알겠어요.
네, 수고하세요.
네. 찍고 오세요.
어, 아리 그거 해볼래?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인사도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빠처럼 안녕하세요 해봐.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알겠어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